안녕하십니까. 국민의힘 국회의원 이종성입니다. 우리 민족의 명절 설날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사랑하는 가족 또 지인분들과 함께 행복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지난 이천이십이 년은 새로운 대한민국이 시작된 특별한 해였습니다. 무너졌던 민주주의가 위대한 국민의 힘으로 바로 세워졌고 국민 여러분들의 희망을 담은 새 정부가 출범했습니다. 이제는 우리 정치가 국민 여러분께 보답해야 할 차례입니다. 국민 여러분들의 희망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갈수록 심화되는 사회적 불평등의 간극을 해소함은 물론 복지 사각지대의 최소화, 또 장애인 맞춤형 복지 서비스 확대 및 복지, 돌봄 서비스 고도화 등 약자 중심의 복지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아울러 현장의 목소리를 세심하게 듣고 이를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꼼꼼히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올해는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. 토끼가 성장과 번창, 그리고 풍요를 상징하는 만큼 국민 모두가 잘 살고 번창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모쪼록 올 한 해 국민 여러분들께서 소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